우리가 출애굽기 하면은 잊을 수 없는 사건 하나 있죠. 그게 뭐냐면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 이 사건을 우리가 좀 조명해 봐야 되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출애굽 과정에서 경험했던 가장 놀랍고 큰 기적은 홍해바다 갈라진 사건일 거예요. 이스라엘의 출애굽 사건을 다룬 영화가 있죠. 십계라고 하는 영화가 있어요. 십계의 영화의 소재가 되기도 했죠. 역사적으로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전무후무한 바다가 갈라지는 이 사건. 근데 우리나라에서 서해안에서 모세의 기적, 모세의 기적이 해가지고 보니까 한국의 모세의 기적하고 신문에 대서특필됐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그게 이제 조수간만의 차 때문에 일 년에 몇 번 썰물 때 물이, 바닷물이 많이 낮으니까 썰물이면 더 많이 빠지겠죠. 그래서 섬과 섬이 이어지는 어떤 육지, 뭍이 드러나는 것이고요. 사실 그걸 갈라지는 게 아니고 드러나는 거죠. 일 년 중에 바닷물이 가장 많이 빠지는 시간에 잠깐 뭍이 드러나는 것뿐인데, 홍해가 갈라지는 것은 성경에 뭐라고 기록되고 있냐면 물이 쌓여 양쪽으로 벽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것과 이것은 다르죠. 서해안 제가 가봤거든요. 가까운 제부도라도 한번 가보세요. 그럼 매일 물이 빠져요. 매일 모세 기적이 일어나는데 물이 벽이 되진 않더라고요. 근데 그것과 이것은 많이 다른 이야기죠. 무티 드러나는 정도가 아니라 바다 한가운데 그냥 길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은 왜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셨을까? 하나님이 이런 큰 기적, 역사 유례 없는 이런 기적을 펼치신 이유와 목적이 있어요. 그것을 몇 가지로 좀 정리를 하려고 해요. 첫 번째는 열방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기 위하셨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을 보여주실 목적이 있었던 사건이에요. 하나님 이 사건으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유감없이 나타내 보여주고 싶으셔서. 신약에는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걷는 장면이 나타나죠. 이런 장면은 하나님, 하나님은 자연 질서까지도 초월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자연 질서 안에서 살지만 사람이, 사람은. 근데 하나님이신 그분은 이 모든 질서를 초월하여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전능하신 하나님이심을 사람에게 나타내 보여주시는 거죠. 그 전에 하나님이 먼저 어, 십 라운드에 걸쳐서 이집트에 있는 모든 신들과 아주 격렬한 전쟁을 하셨죠. 그 하나님이 그렇게 십 라운드까지 가실 만큼 실력이 없으신 분이 아니신데 일부러 그 경기를 십 라운드까지 뛰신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에게 먼저는 보여주고, 그 대적 이집트에게 먼저 그 다음에는 보여주고, 그 다음에 그 둘 가운데 있는 주변에 둘러선 모든 나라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알게끔 하기 위해서. 두 번째, 애굽의 군대를 바다에 수장시키기 위한 거였어요. 애굽에서 겨우 빠져나온 이스라엘이 어, 자기들 장자들 다 죽고서 눈에 그냥 막 핏발이 서가지고 독을 품고 달려오는 정예군, 그죠? 막 죽, 죽음을 각오하고 달려드는데 그 강력한 애굽 군대와 맞닥뜨릴 때 어떻게 될까요? 이스라엘은 그냥 무너지고 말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아셨죠. 아주 간단한 하나님의 방법대로 애굽의 군대를 간단하게 해결하시죠. 이스라엘 백성은 아무도 다치지 않았고 모두 쉽게 홍해를 건너가게 되죠. 이스라엘은 육축도 끌고 홍해를 건너갔어요. 소나 양과 염소 이런 것들도 끌고 갔다는 거예요. 애굽 군대는 이스라엘 백성을 따라 건너다가 나중에 물이 합쳐지면서 모두 물에 빠져서 죽게 되는. 세 번째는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다시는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인식시켜주기 위해, 위함이었어요. 홍해가 다시 갈라질 일은, 일은 없을 거잖아요. 그죠? 바로 왕도 대부분 군대를 잃었죠. 더 이상 추격할 수도 없고 결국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홍해를 마른 땅을 밟고 건너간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돌이킬 수 없는 홍해 건너편에 있음을 확실하게 인식하고 이제 자신들 앞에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다시 애굽 땅으로 돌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인식시켜주기 위함이었다라는 거죠. 또 네 번째로 이 홍해 사건은 이스라엘 백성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함이었어요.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옛사람은 모두 홍해 바다에 죽었다라고 치고 이제 자유인으로서 새롭게 태어났다라는 각오를 다질 수 있도록 그때를 새해 새 날로 정하셨어요. 기원으로 삼으셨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놀랍고 큰 사건으로 의미 있는 분기점을 주신 거죠. 이제는 옛사람은 넌 갔다. 애굽에서 살던 그, 그 사람이 아니야. 이제는 애굽에서 나와 첫 자유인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새로운 날을 맞은 거야 하면서 하나님께 새로운 분기점을 허락하신 것이죠. 다섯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이 맞서게 될 가나안 족속에게 소문을 주기 위함이었어요. 방금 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에돔이나 미디안 아모리 족속에게 이런 엄청나고 놀라운 소문을 앞서가게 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들어갈 때쯤에는 감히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대항할 수 없을 만큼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전략 전술의 일환이었다는 거죠. 여섯 번째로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영원히 출애굽 사건을 잊지 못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두고 맹세할 때 꼭 한 사건을 유독 떠올리면서 맹세를 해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강한 손과 편팔로 인도하셔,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가르쳐 맹세하여 가로되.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맹세하는 건 좋은데 그 앞에 한 가지 사건을 항상 일깨우거든요. 그게 뭐냐면 바로 애굽 종되었던 집에서 강한 손과 편팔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을 가르쳐 맹세하여 가로되 하면서 이 사건, 홍해를 가르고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으로 맹세하게 하는 거예요.
일곱 번째로 앞으로 큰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만 믿고 산다면 어, 좌절할 일이 없다. 이것을 훈련시키기 위함이죠. 큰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그때마다 반드시 피할 길을 주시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안에서도 또 애굽에서 나와서 홍해 앞에서도 홍해를 건너는 이 상황에서도 경험하게 되죠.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능력이 있어요. 하나님은 애굽의 모든 군대보다도 더 강하시고 또 전능하신 분이시죠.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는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도록 하셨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서 새로운 인생을 산다라는 의미를 부여해 주셨고, 가나안의 모든 족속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크고 놀라운 두려운 소문을 듣게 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에게 홍해가 갈라진 놀라운 사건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을 영원히 잊지 못하게 하셨고, 또 그들의 역사에 깊이 새겨두고 이야기하면서 자녀에게 대대로 이야기해 주었을 것이고, 앞으로 다가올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반드시 하나님은 피할 길을 주신다라는 믿음을 주시려던, 그래서 이스라엘을 향한 이런 하나님의 깊은 배려들이 담겨져 있는 사건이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으로서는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그들 앞에 펼쳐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몇 가지만 더 살펴보자면 이 홍해 사건은 하나님의 종 모세를 신뢰하게 하기 위한 것이기도 했어요. 하나님이 그냥 갈라져라 해가지고 임의로 갈라버리신 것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 가르셨죠? 모세라고 하는 중보자를 통해서 가르게 하셨죠. 애굽에서 나름 만족하며 살았던 사람들은요, 모세를 불평하고 의심해요. 자꾸만 그, 그 리더십에 대해서 회의를 주고. 그런데 모세가 지팡이로 바다를 향해 내밀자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보고서는 하나님이 확실히 모세를 통해서 일하시는구나. 모세는 확실히 하나님의 도구구나. 하나님께서 들고 사용하, 일하시는 어, 모세를 신뢰할 수 있게 된 거죠. 더불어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하신 것도 확실하게 신뢰하게 되고 입 증명된 거죠. 홍해의 기적은 이처럼 지도자를 신뢰하게 하는 목적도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사람으로 모두 이해할 수는 없어요. 나름 정리해보지만 아마 이거보다 더 많은 이유와 목적이 있, 있었다라고 저는 믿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행하셨던 일을 가만히 묵상하다 보면 그 사건마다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은 많은 목적과 세밀한 배려가 깔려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홍해를 건넌 뒤에 노래를 부르죠. 일명 이것을 모세의 노래라고 말해요. 미리암, 그의 누나 된 미리암도 막 춤을 추며 소고를 치며 막 노래를 하죠. 미리암의 노래라는 것도 유명하죠. 이스라엘을 소멸하러 달려오던 애굽의 바로와 그 군대, 도리어 물로 소멸하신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송하면서 노래하는. 나중에 신약의 맨 마지막 책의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노래, 노래가 울려 퍼져요. 갑자기 왜 요한계시록에서 이 노래가 펼쳐지냐면, 적그리스도가 택한 백성을 괴롭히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마지막 일곱 번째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하셔서 그 환난 속에 핍박받는 자신에 속한 백성들을 순식간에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편으로 옮겨버리셔요. 변화시키셔서, 부활체로 변화시키셔서 옮겨버리시고, 불이 섞인 유리바다 건너편의 이 성도는 이 모세의 노래와 어린 양의 노래를 부르는 장면이 펼쳐져요. 불이 섞인 유리바다니까 색깔이 어떤 색깔이었을까요? 붉은색이었겠죠. 그러니까 홍해라는 것과 이미지가 매칭이 되죠. 그 홍해 바다가 갈라진 사건은 상징이었고, 실체는 바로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십오 장 한번 펴볼까요? 요한계시록 십오 장, 그것을 한번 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십오 장 이 절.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이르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놀라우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자, 이 노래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잊지 못할 노래겠죠. 이스라엘 백성이 전 민족적으로 어, 흔하게 많이 불렀던 가장 유명한 노래가 됩니다. 이 즈음에서 우리가 애굽을 잠깐 돌아가 볼까요? 애굽. 애굽이라는 말이 다른 말로는 미츠라임이라고 불러요. 미츠라임은 노아의 둘째 아들 함의 후손을 일컫거든요. 함에게 있었던 또 다른 아들, 주전 사천 년경에 메니스 왕이 건국을 해요. 이후에 왕조가 서른 번이 바뀌어요. 역사가 굉장히 유구한 거죠. 주전 오백이십오 년에 페르시아에 속하게 돼요. 이, 이 이집트가, 애굽이. 그리고 주전 삼백삼십이 년에 알렉산더에게 예속되었다가 주전 삼십 년에는 로마에 또 그 폐합되, 통폐합되죠. 그리고 주후 육백사십 년경에는 아라비아에 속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주후 천오백십칠 년경에는 터키에 속하게 되다가 천팔백팔십이 년에 마지막 영국에 예속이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삼십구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그 유명한 세계 제이 차 대계, 그 이 차 세계대전, 말이 왜 이렇게 꼬이죠?
세계 제 아니, 이 차 세계대전이라 하죠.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독립되어서 오늘 이집트라고 하는 이 미약한 나라로 존재하게 되었어요. 에스겔서에 보면 왜 이 이집트가 지금 이렇게 미약한 나라가 되었는지를 이해할 수 있는 구절이 나와요. 애굽이 미약한 나라가 될 것이라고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애굽이 가장 강대할 당시 예언한 대로 현재 그대로 되어버렸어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보면 애굽을 미워하시는 것 같아 보여요. 근데 전혀 아니에요. 이사야 십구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집트를 말할 때, 애굽을 말할 때 내 백성 애굽이요 그래요. 뭐 이스라엘만 내 백성인 줄 아세요? 하나님이 다른 백성들은 안 지으셨나요? 하나님 바벨론도 사랑하세요. 니느웨도 사랑하세요. 모든 민족을 사랑하세요. 모든 사람을 사랑하세요. 예배당에 앉아있는 우리만 아니라 저 술집에서 방황하는 사람도 불쌍하고 그 사람이 빨리 돌아왔으면, 그죠? 큰 죄를 짓고 고개 숙이고 있는 사람도 하나님은 그도 사랑하셔서 옳은 길로 들어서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 처녀딸 애굽, 처녀딸 바벨론, 처녀딸 니느웨요 하는 표현이 나타나요. 이사야 이십삼 장에는 이렇게 나와요. 이르시되 너 학대받는 처녀딸 시돈아, 네게 다시는 희락이 없으리니 일어나 깃딤으로 건너가라. 거기에서도 네가 평안을 얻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사십칠 장, 이사야 사십칠 장에서는 처녀딸 바벨론이요, 애칭이에요. 처녀딸이라는 것은 되게 이쁜 딸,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딸을 말할 때 처녀딸 그러는데, 처녀딸 바벨론이요 내려와서 티끌에 앉으라. 딸 갈대아여 보좌가 없어졌으니 땅에 앉으라. 네가 다시는 곱고 아리답다 일컬음 받지 못할 것입니다. 물론 내용이 있는, 내용은 별로 좋은 내용은 아니지만 그들 또한 하나님께서 애칭으로 부르신 것을 보게 돼요. 예레미야 사십육 장에도 처녀딸 애굽이여 길르앗으로 올라가서 유향을 취하라. 네가 치료를 많이 받아도 효력이 없어 낫지 못하리라. 이러면서 어, 하나님께서 애칭을 사용하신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은 열방을 같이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애굽의 긴 역사 가운데 가장 주목할 것은 애굽과 그 주변 나라가 칠 년의 긴 흉년 가운데 요셉이 꿈을 해석한 꿈 해몽을 한 이후로 칠 년 풍년 기간에 먹을 양식을 아낌없이 비축하죠. 그리고 주변 나라들이 그 양식을 구하러 오게 되어서 그로 인해서 애굽이 크게 한번 번성하게 되죠. 그 이후로 힉소스 민족이 침입을 해가지고 아주 위태로운 시기가 있었어요. 지구상에서 없어질 뻔한. 그 위태로운 시기가 끝나고 새로운 왕조가 일어났을 때 애굽에서 요셉이 행한 일을 전혀 모르는 왕조가 들어서거든요. 이스라엘 백성이 견제하면서 어, 왜 쟤네들은 우리보다 더 인구가 많아? 왜 저, 저 사람들은 우리보다 또 기골이 더 장대해? 하면서 노예로 삼아서 핍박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 세력이 커지니까. 핍박이 있었기 때문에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것이고요. 핍박 때문에 거기서 나올 마음도 먹게 된 거죠. 때문에 예, 만약 애굽에서의 삶이 편안하고 만족했다면 아마 거기 적응해가지고 거기서 계속 그냥 살았어요. 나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핍박이나 풍파가 일어나는 것은 찬송가 육백사십오 장에 큰 풍파 일어나는 것 세상 줄 끊음 일세 주께서 오라 하시면 내 본향 찾아가리 이렇게 찬양이 나오는데 이 찬양의 가사 속에서도 뭐가 나오면 큰 풍파가 일어나는 것 세상 줄 끊음 일세. 우리 인생에 큰 어려움 또 환난이 올 때 우리가 그것을 인연해가지고 하나님 보좌 앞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는 일들을 그런 계기가 참 있거든요. 그죠? 그래서 고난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더라고요. 사람을 더 성숙하게 하고 깊어지게 하고 더 소중한 것을 찾아 들어가게 하는 핍박과 환난이 애굽 생활의 미련을 끊고 접게 하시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애굽에서 편안하게 되면은 약속의 땅은 절대로 바라보지 않죠. 여기가 좋사오니 막 그러지 않겠어요? 지금 우리 세상에서도 하나님께서 아끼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 보좌 가까이 이끄실 때 너무 살기 좋고 편안하면 천국 바라보지 않을 수 있으니까 때때로 막 무릎도 그냥 막 이게 아프게 하시고 <laughs> 때때로 그냥 몸에 그냥 질고도 그냥 안고 살아가게 하시고, 그죠? 이제 안고 일어설 때 그냥 애고고고 그냥 막 그러잖아요. 그런 핍박과 환난과 어려움 주실 수 있어요. 그 어려움의 목적은 세상에 전, 정 끊으라는 거예요. 세상에 연연하지 말라는 거죠. 우리 여기서 완성된 삶이 아니거든요. 이거는 시험 가동하는 중이에요. 우리 뇌가 백을 쓸 수 있는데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삼밖에 못 쓰잖아요. 그냥 이건 테스트예요. 그냥 시험 가동하는 거죠. 이, 삼을 써가지고 한 백 년 미만 돌려보니까 이 인생에서 악한 열매가 열리는지 선한 열매가 열리는지를 시험 가동해 보시는 거죠. 백 년 미만에 선한 열매가 하나가 열렸다. 그러면은 오케이, 통과해가지고 예수님 안에서 그를 선택하시고 영원한 삶으로 데려가시면 백 년에는 한 개죠, 선한 열매가. 그러면 천 년에 몇 개요? 천 년에 몇 개겠어요? 열 개. 백, 만 년에는요? 백 개. 근데 거기 곱하기 영원이 돼봐요. 그곳이 천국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혹 실수로, 우리가 혹 실수로 내가 백 년 미만 살았는데 다 하나님께서 선과 악 간에 상쇄하시고 악한 열매가 하나 열렸다. 그럼 백 년 살아서 악한 열매 하나 남겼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실수로 천국 갔다 해도 거기서 백 년에는 하나의 악한 열매 맺겠죠. 그럼 천 년이면요? 만 년이면요? 내가 실수로 천국 가도 거기가 지옥 되지 않겠어요?
하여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이 땅에서 우리가 흥미있고 재미있고 뭐 취미 위주로 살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어떤 의미로 내 인생 남겨질까? 그 선한 의미 하나 남기기 위해서 우리가 정말 성실하게 진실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어, 하나님께서 독수리가 자, 새끼가 어느 정도 성장하면은 둥지를 뜯어낸대요. 둥지를 뜯어버린대요. 그래서 정든 둥지 더 이상 편안하지 않은 거예요. 엉기, 얼기설기 막 여기저기 구멍나고, 아, 굉장히 엄마 가슴털로 막 이렇게 따뜻하게 보호받던 그 둥지에 더 이상 편안한 자리가 아니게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리고 새끼를 공중에서 막 던져버려요. 그럼 새끼는 떨어지면서 나, 나 죽어 하면서 막 바둥거리고 막 파닥파닥거리고, 그죠? 우리 기도할 때 꼭 그러잖아요. 어려운 일 다음에 막 무릎 막 탁탁탁탁 치면서 하나님 나 어떻게 해요? 막 그러잖아요. 막 죽겠다는 거죠. 어미새는요, 이 어미 독수리는 떨어진 새끼를 다시 받아 올려서요, 다시 높은 곳으로 가서 또 떨어뜨려요. 세상에. 그러면 새끼는 또 파닥파닥파닥거리고, 그러면서 새끼는 날개에 힘을 얻게 되고 미진한 날개 끝까지 힘줄이 뻗어 힘을 전하게 되죠. 떨어지던 독수리가 어느 순간에 바람을 가르면서 활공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하게 성숙시키는 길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우리가 평안한 둥지에 떠나야만 창공을 마음껏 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잠깐 동안은 힘들게 하시기도 해요. 둥지를 그러나 떠나게 만드셔요. 그래서 하나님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 사백삼십 년의 애굽 둥지를 뜯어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게 하시죠. 또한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예루살렘 둥지를 또 회파시켜버리고 유대인들을 온 땅 세계 만방에 흩어버리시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교민의 교두보가 되는 역할을 하게 하시고, 이런 복음의 역사적 흐름을 면면히 볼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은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스라엘이 과거 세상에 있었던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혈통적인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흐름이 그랬다면, 오늘을 사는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루틴이 있거든요. 영적인 루틴이 있는데 그런 어, 모습을 우리가 잘 배워서 미연에 어, 실수를 방지하고 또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 바른 의미와 길을 찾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